자, 여러분, 이 소리 잘 들어보세요. 드디어 저도 청목형형을 잡았습니다. 아니, 이제 잡을 거예요. 만났죠? 자, 그럼 포획 들어갈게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자, A급인데 부적 교체 안 해서 놓칠 뻔했어요. 자, 귀여운 청목형형 A 등급이고요. 자, 어떤 또 귀여운 모습이 있을지 들어가 볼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짠, 레벨 일, 공격력 이백삼십.
파이어! 불타는 푸른 눈동자. 저는 청목형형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노란 불꽃으로 무장한 몸통 박치기. 필살기는요? 모든 것을 불태우는 화염구.
자, 청목형형. <laughs> 네, 귀엽고요. 지금 제가 전용 아이템은 하나도 얻지 못했는데 얻은 친구의 말로 이, 어, 말을 들으면 실타래래요. 하얀 실타래, 푸른 실타래, 실타래의 종류가 나오나 봐요. 실타래에 불이 붙으면 어우, 완전 큰일이 나죠? 자, 청목형형 못 잡은 친구들 한번 보시고요. 꼭 잡길 바랄게요. 청목형형 전투하는 거는 좀 더 이따 올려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면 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